언젠가 그대와 둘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연극 브라보 마이 라이프에서 윤이나 역을 맡은 정아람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맡은 이나라는 역할은 솔직하고 당당한 매력을 가진 친구로 세 친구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친구들 간의 우정 그리고 청춘들의 삶이라는 소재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극이라는 게 저희 공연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저에게 힐링이란 극 중에서처럼 제가 사랑하는 친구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저에겐 힐링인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두가 겪었던 그리고 겪고 있는 혹은 겪게 될 일상의 순간들을 담은 공연이기 때문에요. 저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저희 공연을 추천드립니다. 지금 뜨거운 여름 저희 배우들 더 뜨겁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극장에서 만나요. <laughs>